예, 안녕하십니까, 한성구입니다. 제55회 4일차 PLC에 대해서 한번 작성해보고 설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시죠. 맨 처음에 보면 PB1을 누르면요, MC1 여자 돼서, M0 여자 돼서 10초 타이머 돌고, MC1 RL1 그죠? 여자 되고 동작됐다가 10초 후에 꺼지는 거죠. 수동 모드일 때. 그죠? 그래서 PB1은 P0는 PB1, P1은 PB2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P3을 누르면 M0 여자 내부 계전기 여자 돼서 타이머 10초짜리 또 돌고요. 그 10초 안에서 어떻게 되는 것이죠? MC2 RL2가 2초 플리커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10초 후에는 자동으로 꺼지는 거고, 그 사이에 PB4 누르면 다 소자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자동 모드로 들어왔을 때 이제 FRS1, FRS2 여자 되고, 그래서 자동에서 배수가 들어오면 MC1 여자 되고, 그죠? RL1 여자 되고, 자동에서 배수가 여자 되면, 배수가 들어오면 MC2, RL2 여자 동작되고요. 그리고 EOCR 전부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전부 다 끊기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서 EOCR 2초 플리커 돌아가는 거죠. 그죠? 한번 실험해 보시면 다 아는 건데, 한번 전부 다 PLC 입력해서 한번 돌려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여기 PLC 있고요. 눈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말 그대로 자, PB1 입력하면 꺼지고요. 그죠? 입력하면 10초에 꺼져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꺼, 열, 예, 꺼지죠. 그 다음 P2 누르면 켜졌다가 P4 누르면 꺼지고요. 그죠? 수동일 때 지금 또 키면 어떻게 2초 플리커 되죠? 그죠? 꺼졌다 켜지고 꺼지고 끝이죠. 10초 안에. 네. 자, 이거 끝이죠. 예. 10초 안에, 10초 안에 도는 거니까. 그 다음 이제 뭐 수동이 그렇고요. 그죠? 자동일 때 예를 들어서 P6이 입력되면, 아, 잠깐만요. 아까 수동일 때 다시 한번 테스트했죠. 요 P0가 있을 때 어떻게 해요? EOCR 동작되면 그냥 모터 끊어지고 2초 플리커 되죠. 그렇죠? 예.
예. 뭐 마찬가지로 PB2일 때도 마찬가지고, 이때 입력되면 꺼지고 이쪽 플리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일 때 PB6 입력되면 13, 14, 그죠? 받을 준비 되어 있죠? 이때는 어떻게 돼요? 이거 수동 안 먹죠? 그래서 4가 들어온 상태에서, 그죠? 4가 센서가 들어오면 동작되는 거고요. 그죠? 5도 마찬가지로 5가 입력되면, 그죠? 들어오는 거죠. 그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EOCR 들어오면 꺼지고서 EOCR 동작돼야 되죠. 그죠? EOCR 한번 넣어볼게요. EOCR 입력 딱 들어오면, 그죠? 다 꺼지고 2초 플리커. 그죠? EOCR 완성복귀 상태고. 지금 배수일 때, 급수일 때도 마찬가지. 급수일 때도 돌고 있다가 어떻게 되죠? EOCR 들어오면 다 꺼지고 플리커. 그렇죠? 예, 다 이해되시죠? 다시 빼면 원상복귀. 예, 여러분도 입력해서 한번 돌려보면 다 이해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이상이 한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